아, 예, 감사합니다.
<laughs> 네, 감사합니다. 자, 어느 종목이세요?
DS 단성예.
네, 매수가하고 비중은 어떻게 되세요? 네.
16만 원에 30%입니다.
네, 네. 아, 이거 사신 이유가 있어요? 최근에 바닥에서 많이 좀 움직였는데.
아, 예, 그거 사가지고 지금 좀, 청약하고 나서 얼마 안 돼가지고 좀 많이 빠졌다고 생각해가지고 샀는데 너무 힘들어가지고 <laughs> 너무 많이 빠져가지고.
오래됐죠? 네, 사신 지 오래되셨죠? 네네. 이게 왜 그러냐면 우리 신규주라고 흔히들 얘기해요. 뭐 신규주는 우리가 봐야 될 거는 어느 쪽으로 봐야 되냐면 이 사이클이 있어요. 사이클이 어떤 사이클이 되냐면 신규주는 이제 가격에 이제 가격을 잡기 위한 시간이 필요해요.
네네.
그렇기 때문에 신규주는 이제 레벨업이 될 때를 보면 사이클이 한 2년 주기로 돌아요. 그러니까 고점을 만들고 2년 내내 빠지는 경우가 되게 많이 있거든요. 그렇기 때문에 신규주를 매수하면 진짜 속을 많이 썩는 경우가 되게 많이 있어요. 지금도 그랬었잖아요.
네.
거의 다 보면 이제 매수하셔서 막 계속 막 줄기차게 단봉으로 내려왔다가 최근에 바닥 잡고 움직이고 있어요.
네.
근데 이렇게 들어보면 최소 지금 1년이라는 시간이 지난 그 시점인 거잖아요. 이제 거의 좀만 지나면 1년 정도에, 뭐 6개월 정도에 이제 조정이 끝났어요.
네네.
그럼 이건 추세를 만들어서 움직이는 게 아니라 단기 매매가 들어왔다 이렇게 우리가 보면 돼요. 그래서 이번에 이제 매수가 오면 종목 교체하는 게 가장 좋고요. 다음부터 신규주를 매수할 때는 아무리 실적이 좋고 아무리 업황이 좋다 그래도요, 이 주기가 2년이에요. 그렇기 때문에 2년 정도 돌아가는 경우가 많이 있기 때문에 나중에 이제 신규주 매매할 때는 한 2년 후에 우리가 포인트를 잡고 들어가는 게 되게 좋아요.
네.
근데 위쪽으로 한 번 더 있어요.
네.
그래서 이번에는 내가 수익 내려고 하지 말고요. 잘 빠져나온다라는 생각으로 나오시면 될 것 같고요.
음.
더는 사지 말고 16만 원까지는 레벨업이 돼요. 그렇기 때문에 조만간에 한 번 더 강하게 움직일 수 있을 거예요. 그 이유는 여기 거래가 들어왔거든요. 거래가 들어와서 5일선이 살아있는 자리라 그래요.
네네.
그래서 한 번 더 레벨업이 될 수 있다 이렇게 보고요. 16만 원 오면 내가 매도한다 이렇게 보고요. 이 종목은 이제 수급을 봐야 돼요. 딱 보면 이제 기관들이 최근에 많이 들어왔죠.
네.
예, 이게 기관들은 이게 단기 매매 하려고 들어온 거예요.
네네.
그렇기 때문에 이번에는 매일같이 일을 하시거나 내가 볼 수 없다면 매일같이 내 매수가 있죠. 내 매수가 예, 매일 걷어놓으세요.
16만 원을 걸어놨어요?
예, 한 번은 팔려요. 이게 이제 16만 원은 round figure라 그래요. 그래서 여기가 매물이 많이 이렇게 묻혀 있어요. 그러니까 16만 원, 17만 원, 18만 원, 19만 원 보면 뒤에 이제 000 이렇게 붙어 있잖아요. 이게 사람들 심리를 건드리기 때문에 매도할 때는 15만 9천 원에 딱 매도 걸어놓으면 돼요.
15만 9천 원이요?
네, 그 밑으로, 예, 그 안에서 이제 체결이 될 거예요. 그래서 16만 원 이 단살이 딱 그 round figure 값에 걸리면 거기 안 팔리고 밀릴 때가 많으니까요. 그 라인까지는 우리가 홀딩한다. 이렇게 해서 15만 9,900원 이쪽 라인에 매도를 걸어놓으세요.
아, 네. 그럼 그 정도는 올라올 수 있네요, 그러면.
그렇게 대응하시면 될 겁니다. 예, 올라올 수 있어요. 이번에 잘 팔아야 돼요. 근데 매수가 오면 욕심 부리지 말고 잘 빠져나온다 생각하고 매도 치면 돼요. 알겠죠?
아, 네, 감사합니다.
네, 그렇게 대응 한번 해보세요. 네, 건강하시고요.